우리의 전통예술인 풍물놀이를 전승하고 화합하는 장인 제십삼 회 아산시 풍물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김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산문화예술축제인 제십삼 회 아산시 풍물대회가 지난 십삼 일 신정호 야외 공연단에서 펼쳐졌습니다. 아산의 전통놀이인 풍물대회를 통해 관내 읍면동 주민자치 풍물단 및 동아리 이십일 개 팀이 공연을 선보였으며 대회 순번 추첨, 대회 규정 설명, 오세현 아산시장 인사말, 본대회와 전체 풍물놀이, 시상식 및 폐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
우리 읍면동 또는 우리 예술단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화합하고 어, 그동안 지친 마음과 어려운 마음을 풍물 경연대회로 인해서 모든 것을 해소하고 오늘 한마당 잔치를 만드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.
오늘 이 저 축제를 계기로 해서 어 정말 우리 어 지역의 풍요로움을 함께 축하하는 가운데 어 내년에 대한 또 풍요로움을 기약하는 좋은 축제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.
아산시가 주최하고 한국예총 아산지회가 주관하는 이번 아산시 풍물대회는 우리 문화 고유의 전통 풍물을 전승 및 보존해 건전한 여가 선용 활동과 문화 향유를 통한 풍물인들의 화합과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복지티비 뉴스 김민경입니다.